골다공증 진단받았는데 어깨가 아프고요.
네.
지금 통증이 있어요.
통증이 있어요.
예.
어깨가 제일 아파요.
예, 어깨가
일어나면 골다공증 제일 아파요.
이게 제일 아파요. 예, 예.
병원에서는 뭐 어떤
어, 골다공증
골다공증. 성령님 감사합니다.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이 시간에 모든 통증 아픔아 하나님 지금 이, 이 딸에게 좀 역사해 주옵소서. 지금 이 딸에게 역사해 주옵소서. 하나님의 불이 들어갑니다. 지금 너 골다공증으로 역사하는 너 악한 영 예수님의 이름으로 나가! 예수님의 이름으로 이 시간에 골다공증을 너 죽이려고 하는 너 더러운 귀신아 예수님의 이름으로 나가! 하나님의 지금 불이 들어갑니다. 불이 들어갑니다. 지금 성령님 임하시옵소서. 임하시옵소서. 지금 이 시간에 골다공증 너를 묶노라. 너의 능력을 묶노라. 떠나라. 뼈가 강해질지어다. 뼈가 강해질지어다. 지금 너희 손에 통증 아픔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라져. 사라져. 사라져.
안 아파요. 안 아파요.
예수님 감사합니다. 지금 이 시간에 너 역사하는 이유 없이 뼈를 공격하고 있는 너 하나님 딸이야. 하나님 딸이야. 하나님 딸이야. 하나님 딸이야. 예수님의 이름으로 떠나가! 떠나가! 예수님의 이름으로 지금 치유되지. 넌 뼈가 단단해질지어다. 넌 필요 없어. 나가! 떠나가! 계속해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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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성령의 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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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성령의 불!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떠나가! 계속해서 불 임하시옵소서. 계속 불이 들어갈지어다. 계속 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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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성령의 불! 지금 온몸이 치유될지어다. 지금 치유될지어다. 지금 치유될지어다. 예수 그리스도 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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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! 나가! 나가! 떠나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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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 딸이야! 너는 상관없어. 불 들어왔어요? 할렐루야. 아 뜨거워, 아 뜨거워.
아, 뜨거워.
아 뜨거, 뜨거, 뜨거. 성령의 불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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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로. 온몸에, 온몸에 뜨거운 성령의 불로. 성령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불! 자, 계속해서 성령님 계속 치료옵소서. 계속해서 역사해 주옵소서. 계속해서, 계속해서. 저 통증은 어때요?
괜찮아요.
괜찮아요? 할렐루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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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렐루야. 다음 분.
아, 감사합니다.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.
여기 와서 음, 하나님 역사하시겠다는 그런 마음 갖고 왔는데, 제가 골다공증이 있었거든요. 근데 골다공증으로 어, 어깨랑 이 통증이 있었어요. 이 그 손가락 세, 세 개 정도가 이렇게 많이 많이 막 아팠는데, 아까 어, 선포하고 얘기 이제 기도하실 때 막 몸에 떨림이 있으면서 불이 들어오면서 여기 막 뜨거웠고요. 뜨, 뜨겁고 이게 좀 부어 있었거든요. 손가락이 많이 많이 부어 있는 게 바로 가라앉으면서 통증이 완전히 사라졌어요. 어깨도 사라지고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. 감사합니다.